알에스 큐 팔은 오늘 처음 태어난 지 사 개월밖에 안 된. 어. 오. 어, 시원한데? 응. 안녕하세요. 수원에 위치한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 TV 김이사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차량, 보는 순간 한 번 더 고개가 돌아갑니다. 큐 팔 기반의 고성능 모델 아우디 알에스 큐 팔입니다. 현재 자동차 시장은 에스유브이가 지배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국산 대형 에스유브이는 물론 BMW, 벤츠 등 동급 차량들과의 경쟁을 예고한 RSQ8, 육백 마력의 강력한 성능과 사륜구동 시스템 콰트로를 바탕으로 고성능 SUV 경쟁에 본격 뛰어들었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오천 킬로미터의 준신차급, 삼천구백구십육 씨씨 팔 기통 가솔린 직분사 티에프에스아이 엔진을 장착하여 최고 출력은 육백 마력 팔십일 점 육 토크, 평균 연비는 리터당 구 킬로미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신차 냄새 가득한 전혀 특이사항 없는 준신차급 민트급 차량입니다. 제조사 공식 신차 판매 가격은 일억 칠천이백이만 원. 꼼꼼한 설명 보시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디카에서 큐 팔, 에스큐 팔 다 했습니다. 알에스큐 팔은 오늘 처음 태어난 지 사 개월밖에 안 된, 아, 매입해오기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요런 좋은 차 오늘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에스큐 팔의 외장 컬러는 검정색입니다. 전면부에 팔각형 싱글 프레임 그릴, 알에스큐 팔의 블랙 패키지가 적용됨으로써 알에스큐 팔의 이 배지와 이런 마크가 마치 배트맨 카를 연상시키듯이 블랙 배징이 되어 있습니다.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dynamic turn signal까지 장착이 되었는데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순차점등이 되어서 시각적인 이런 아름다움을 조금 더 더해주고 있습니다. 측면부 보실게요. 아우디만의 진보적인 디자인, 우아한 윈도우 라인, 거기에 쿠페형의 역동적인 윤곽까지 에스유브이지만 달릴 수 있다는 성격을 외형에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쿠페형 에스유브이지만 타사 모델들과는 다르게 뒤쪽에 C필러 쪽 뒷유리가 막 극단적으로 뚝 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완만한 이런 경사가 조금 더 예쁨을 더해주고, 휠은 이십삼 인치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잘 달려야 되니까 잘 서야죠. 세라믹 브레이크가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제동력이 좋고 수명 또한 더 깁니다. 실내로 들어와서 오늘 실내 색상도 검정입니다. 검정색의 시트와 가죽으로 마감된 대시보드, 하이 글로시 마감의 ambient light까지, 또한 거기에 레드 스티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빨강색 실밥으로 시트에 포인트를 줌으로써 자칫 밋밋해질 수 있는 검정 실내에 조금 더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도 이런 색 카본으로 마감된 내장 포함해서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카본 마감이 실내에도 장착이 되어 있지만 외형에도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알에스큐팔이. 앞쪽에 범퍼 하단에 립 부분, 사이드 미러 커버, 뒤쪽에 이 디퓨저까지. 카본이 상당히 고가인 거 아시죠? 이 카본 이 그 시트지가 아닙니다. 예, 진짜 카본 탄소 섬유를 갖다가 썼다고 해요. 경량화도 하고, 예, 멋있고. 왼쪽 무릎 위에 있는 이 버튼들은 조명 관련 조절 스위치인데요. 누르면서 작동하는 타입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알칸테라로 마감이 된 쓰리포크 스티어링 휠입니다. 좌측에는 계기판 조작 관련 스위치들, 우측에는 미디어 조작 관련 스위치들이 있고요. 계기판 아우디 버추얼 콕핏 전자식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시동을 걸면 멋있는 세레모니와 함께 작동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 나타낼 수 있는 레이아웃이 엄청 많아요. 좌측, 우측, 뭐 내비게이션을 이렇게 크게 할 수도 있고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표시하실 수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하실 때 전방만 주시하셔도 많은 정보를 확인하시면서 주행하실 수 있고요. 엠엠아이가 많은 변화를 이루었습니다. 이 햅틱 반응이 오는 이런 터치식 풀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었는데요. 몇 가지 들어가서 좀 확인해 볼게요. 내비게이션 터치와 슬라이드가 가능한 이런 모델이고요. Around view 장착되어 있어서 큰 덩치의 차량 주차하실 때 편안하게 도와드립니다. 차량 설정 한번 들어가서 몇 가지 볼게요. 아우디 Drive Select, 요거는 이제 주행 성격을 변환해주는 버튼인데 차량의 출력과 더불어서 서스펜션의 강도라든지 핸들링까지 알아서 차가 좀 바꿔주기 때문에 스포티한 주행을 조금 더 도와줍니다. 오프로드, on-road, 뭐 효율 승차감, 자동, 다이나믹 모드까지 여러 개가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요 우측에 요 올리기 버튼을 누르니까 차가 서서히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알에스 모니터 들어가 봤는데요. 요거는 이제 현재 차량의 주행 상태라든지 가속도계, 타이어 압력, 그다음에 오프로드 주행 때 필요한 경사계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 설정도 엠엠아이 안에서 하실 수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시트는 물론이고 이 마사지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눌렀더니 이 뭐 이완, 스트레치, 펄스, 웨이브, 등, 어깨 등 이렇게 쫙쫙 어 이렇게 눌러주고 있어요. 이거. 어, 오, 어, 시원한데? 응? 이제 알에스라는 고성능 차지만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거리 경고, 아우디 프리센스, 사이드 어시스트, 교차로 보조 시스템, 하차 경고 시스템 등 안전에 관련된, 반자율 주행에 관련된 기능도 몽땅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조기 스위치가 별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래쪽에 봤더니 이 모니터가 공조기 조절 장치입니다. 터치가 가능한데요. 공조 시스템을 켜봤더니 이런 온도 조절이라든지 바람 방향, 세기 등이 터치로 가능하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다음에 스티어링 휠 열선까지 이렇게 다 터치로 작동을 합니다. Drive select 버튼이 아래 이렇게 한 세트가 더 있고요. 비상등 스위치도 이렇게 터치식으로 점등이 되네요. 엔진 스타트 버튼이 기어 패널 쪽으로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볼륨 조절은 오른쪽에 빠르게 조작하실 수 있도록 로타리 방식입니다. 기어 패널이 이제 전자식 기어 패널이죠. 기어봉도 바뀌었는데요. 조작하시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버튼 누르시고 전진, 이렇게 후진, 파킹하실 때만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요. 전자식 파킹 스위치와 오토 홀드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타봤을 때 느낌, 큐 팔, 에스큐 팔, 사이즈, 디자인, 인테리어 등 굉장히 흡사해요. 비슷한데 이 시동을 딱 걸자마자 배기음 바락 하면서 한번 쳐주고, 그 다음에 제가 약간 이렇게 시운전을 해봤더니 무려 육백 마력의 엔진이 막 으르렁거리면서 막 앞으로 막 치고 나가기 시작하는데, 아우. 하지만 일반 효율 모드로, efficiency 모드로 놓은 다음에 또 주행을 하잖아요. 뭔가 이 정숙한 대형 세단 요런 타는 느낌을 또 한번 받으실 수 있어요. 뒷좌석 한번 가보시죠. 아우디에서 만드는 차 중에 가장 넓고 큰 차잖아요. 뒷좌석 공간이 아주 훌륭합니다. 그리고 뒷좌석 승객을 위한 또 옵션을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송풍구가 일단은 기둥에 이렇게 하나씩 양쪽에 있고요. 가운데 또 두 개가 준비되어 있어서 총 네 개입니다. 아래쪽에 개별로 조작이 가능한 온도 조절, 바람 세기, 바람 방향 등 이렇게 조작이 가능한 공조기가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가 좌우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이제 C타입 단자가 두 개와 십이 볼트 시거 소켓이 또 위치해 있네요. 그리고 대형 에스유브이만 가지고 있는 또 전동 커튼. No look 안 보고 이렇게 잘 해줘. 여기다 내려와라. 그렇지. 올라가라고. 각 조절도 가능해요. 근데 사실 요거가 제일 누워있는 거고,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세울 수 있는 요런 기능은 있네요. 그래서 조금 더 누우면 요 정도 각 조절이 가능합니다. 물론 폴딩도 가능하죠. 한번 넘어뜨려 봐 드려 볼까? 오! 사이사 그거네 이게. 아, 그래서 가운데만도 이렇게 되고, 이렇게, 아, 아우, 씨. 아, 이거 노리고 한 게 아니야. 아우, 나 진짜 이렇게 세게 떨어질 줄 몰랐어. 요렇게도 되고, 그 다음에 개별로도 또 되나? 이렇게?
이렇게 가능합니다. 오늘의 총평 빠밤. 때로는 정숙하고 부드러운 패밀리카, 때로는 육백 마력의 괴물. 지디카는 신차 대기 없습니다. 당일 즉시 현금 출고 가능. 이렇게 두 가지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지디카의 초저리 할부 리스를 경험하셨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한 출장 판매는 전국 어디든지 가능합니다. 고민은 구매 시기만 늦출 뿐이죠. 상담은 돈이 들지 않습니다. 오늘 아우디 알에스큐 팔의 주인이 되실 구독자분들은 지디카 카카오톡 채널 또는 전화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중고차 복합단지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지디카티비 김이사였습니다. 내일 또 좋은 차량 가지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끝.